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사신비술사 밸류덱으로 아리덱을 부셔버릴 건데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. 피터체스 구독, 좋아요, 알람까지. 케인은
내 칼엔
어서오세요. 오랜만. 일단 지팡이에 따라 덱 파워가 아무래도 많이 타니까 이러면 그 광신도를 가지고 얘를 이제 버리면 되겠다. 일단 이블린 제대로 빌드업하는 것도 방법이야. 얘를 일단 그냥 임시적으로 써줄게요. 이 피. 음, 복원을 가도 되고 총검을 가도 되고. 전판에 아리 했으니까 이번에 좀 다른 거 할 겸 해서 총검으로 가볼까?
그림자로
그림자는 일단 써주고 끝까지 쓸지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림자는. 제대는 그냥 용병으로 써주는 겁니다. 빌드업하기 좋아서 자연빵으로 삼성 찍혀, 찍어주면 쓰는 거고. 진, 진은 좋은데? 그치? 총검이면 아무래도 케인이죠. 신성 아직 쓸만합니다. 일 티어 예전처럼 무조건 확실한 일 티어는 아닌데 귀감을 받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이게 좀 안 좋은 게 그림자 애들의 위치를 좀 희생을 해야 돼가지고. 와, 애니를 못 들어 우리. 역시 뚫었다. 수은 가자. 어, 뭐야, 조개를 먹었어야 됐네? 어, 이건 나의 미스다. 쏘리. 아이고, 수호천사 캐리해줬다 이게.
저들의 피.
음, 템이 좀 구린데? <clears throat> 일단 아리덱은 확실히 많으니까 아리 자르기 위해서 케인덱을 가야 될 것 같아. 이걸 어떻게 갈 거냐면 이거는 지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최근에 랭게임을 하면서 발견한 게 지로 케인이 아리를 자르기가 엄청 좋더라고. 그쵸, 약간 지로 카타 느낌이죠. 대신 어차피 이제 카타는 광역기이고 이제 케인도 광역기이긴 하지만 딜량 차이가 조금 있으니까. 근데 지금 각이 나온 것 같아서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. 근데 거학이 필요할 것 같아. 여기 애니를 잡으려면. 일단은 곡궁해서 지롯을 한번 만들어 보자. 사실 내가 저거를 빼서 먹긴 했어야 됐어. 지팡이를. 여기가 지팡이가 필요하고 여기도 필요한데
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.
지금 엎치기에는 reroll 할 돈이 너무 없어서 일단 기다렸다가 그냥 오 다시 일 해야겠다 이번 판은. 잘라봐! 안돼. 와, 지롯이 잡았어. <laughs> 지롯이 사기네. 아, 죽겠다 근데. 어? 이블린 해줄 수 있나? 제발. 아! 씨씨 당했다. 까비. 아, 이거 연승 끊어줬어야 됐는데. 신비, 신비 케인으로 가주자. 에이피가 하도 많아서. 에이피, 에이피, 아직 안 정했고, 에이피, 에이피, 어, 에이피. 그래서 오 다시 일에 reroll 돌려줄게요. 그런 거 잘 모릅니다. 아! 와, 용발세주 겁나 세네. 저요? 왜냐면 새벽에, 어, 새벽에 작업을 할 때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졸린 느낌이 들 수는 있겠죠. 자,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것. 이제 오 다시 일에 reroll 할 때 케인 나와주세요. 비는 겁니다. 마음의 준비.
이런 식으로.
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?
음, 일단 이거 써주자. 아, 시스템 못 넣어줬다. 정리를 해야 되는데, 오케이. 탱 라인을 이걸로 하는 게 조금 더 낫겠지? 탈론도 딜을 꽤 많이 넣네. 일단 좀만 더 돌려보자.
반가워, 자기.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.
고민이다. 이거 어떻게 넣어줄까? 원래 얘를 타겟팅해서 얘가 먼저 잘려야 되는데 안 잘렸다. 얘 먼저 잡아줬으면 게임 끝난 건데. 근데 이제는 배치를 좀 잘 봐주면 되겠죠? 음... 탱라인 이렇게 강화시켜주고, 음... 이건 일단 이성 붙는 놈한테 넣어주다가 해야겠다. 그리고 케인을 보여드렸는데 아직 케인의 활약을 못 보셨네. 그냥 뭐 막 배치해도 세죠, 케인은. 케인 쓸만하죠. 특히 아리덱 상대로 아리를 가장 잘 잡을 수 있는 유닛이 케인입니다. 수호천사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과거로 가자. 그쵸, 귀감 리븐은 아마 팔아줄 것 같긴 해요. 자, 여기선 블루케인으로 변신시켜주고. 근데 여기서 내가 애매한 게 reroll을 더 쳐야 될지 말지가 좀 고민이야. 왜냐면 페어로 잡힌 게 좀 많아서.
에이에프지비 mid. 일단 케인 왼쪽이 조금 더 좋아 보였어요. 일단 들어주자. 그래서 얘가 이렇게 점프하면 얘가 도발 당하고 mana가 조금 빨리 차겠죠? 그럼 상대방 메인 이제 유닛, 메인 캐리 유닛한테 딜량 조금 빨리 들어가고 스킬도 조금 늦게 쓸 수 있게 그냥 유도할 수 있고. 근데 여기는 모르가나를 너무 늦게 잘랐다. 근데 여기는 메인이 탈론이니까 여기 상대로는 조금 덜 먹히겠죠? 아리덱이 아니어서. 이건 이제 아리덱을 카운터하기 위해서 그렇게 쓰는 거라. 이거 reroll 돌려야겠다. 아, 이렇게 붙으면 또 애매한데? 여기서 어, 리븐 팔아줄게요. 리븐 팔고 새로운 선발자 찾는 식으로. 그리고 좀만 땡기자, 아래로. 자, 아리. 아, 계속 궁이 잘못 들어가네. <laughs> 잡은 것 같죠? 음... 리븐의 탱킹력이 딱히 그렇게 눈에 띄는 것 같지는 않아서 이거 한 턴만 써줄게요. 한 턴만 써주고 템을 너무 빨리 넣어줬다 이러면. 그리고 다음 턴에 엎치고 어, 위로 돌리는 식으로. 아리 잘라줘 케인. 나이스. 아리 덱 카운터 하려면 케인 쓰세요.
음... 얘 한 턴만 더 써주자. 여기도 케인이네. 와, 근데 여기 릴리아가 대박이다. 좋은 타이밍에 재워가지고. 저희 케인이 조금 더 센 것 같죠? 나이스. 와, 이블린 딜량 뭐야? 이블린 딜량 칠천 했는데? 이 친구 뭐지? 미드 파이트. 여기. 여기 탈론이 좀 애매하단 말이죠. 이러면 박스 배치를 해주자. 박스 배치를 하고, 다행이다. 이쪽으로 옮겨서. 이러면 모르가나 바로 타겟팅. 오케이, 나이스. 케인이 뒷라인 다 잘라줬죠. 그리고 궁 써주면 둘 다 다 자르고. 나이스. 이제 여기 이거 두 개 이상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나 뭐 먹어야 되지?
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.
오, 뭐야. 이러면 여기는 배치를, 박스를 깨기 위해서 반대쪽으로 배치해주는 게 조금 더 좋아요. 와, 너무 세게 주면 안 되는데? 세게 줄 것 같죠, 여기? 와, 이러면 죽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피 일 남겠다. 피 일 남았다, 여기. 다행히. 오, 죽을 뻔. 자, 이제 저기 아리덱을 상대해야 돼. 아, 근데 이게 사실 선택받은 신비로 나왔으면 가장 베스트였을 텐데.
음, 그냥 이거 두 개 쓰고, 이제 요네 역할은 상대방의 마딜이랑 방어도를 깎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. 그래서 궁을 써주면 얘네들의 그 방어도가 많이 낮아지겠죠. 딜 넣기가 조금 더 편해지고, 질리언을 두 개 써주는 거는 서로 궁 써주면서 최대한 전투를 길게 유도를 해주는 거예요. 방금 박스가 안 깨진 걸 보니까 배치를 조금 한 번 더 수정을 해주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얘를 이런 식으로 해주던가, 그래야지 이게 박스가 깨지면서 얘가 아리를 조금 더 잘 잡을 수 있으니까. 자, 질리언 두 개 뽑으면 변수 없을 것 같아. 쉔 하나 방금 넘겼는데. 오! 음. 박스가 조금 깨지긴 했죠, 여기. 케인 궁 써줘. 아, 이거 아리 못 잡았다. 그래도 질리언들이 궁을 써주면서 조금 더 오래 버틸 수 있죠, 전체 유닛이. 지지.
자, 오늘 영상은 사신비 밸류덱으로 아리덱을 부셔버렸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. Bye bye.